여러분 뉴스에서 아마 보셨겠지만 이 공수처가 손준성 검사의 구속영장을 청구를 해서 구속영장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그래서 윤석열 측이 굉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야당의 공수처가 선거 개입한 것이고 이건 정치 공작이다. 맹렬하게 비판했습니다. 이 공수처가 국감을 앞둔 김웅에게도 10월 내 출석을 요구했습니다. 왜 이럴까요? 지금 상당히 붕괴들을 하고 있습니다. 공수처가 이러려고 만들어놨는가? 공수처가 왜 이러는가? 이렇게 윤석열 측은 또 야권은 굉장히 분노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주자인 윤석열 측 전 검찰총장 측은 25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소위 공수처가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해 가지고 이 손준성 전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에 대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한 데 대해서 공수처가 어떻게 손 검사 측의 대선 경선 일정을 언급하며 조속한 출석 요구 필요성을 제기할 수가 있는가? 이렇게 필요성을 제기한 것으로 드러났다면서 명백한 선거 개입이자 선거 공작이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윤 전 총장 대선 캠프는 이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누가 공수처에게 영장을 사주했냐? 누가 영장을 공수처에 사주했나? 또 공수처가 정치공작의 선봉장으로 어떻게 왜 나선 것인가? 라는 제목의 입장문을 내고 공수처의 손검사 구속영장 청구를 맹비판했습니다. 이 대선 캠프, 윤석열 캠프는 이 공수처의 그 손준성 검사 구속영장 청구는 정치적 중립과 적법 절차 원칙을 땅에 팽개친 그런 처사다. 이렇게 비난하면서 야당 경선일에 임박하여 이런 정치 공작을 벌이다니 이 국민이 무섭지 않냐? 국민이 무섭지 않은가? 하고 지금 강한 강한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수처 검사는 손준성 변호인에게 대선 후보 경선 일정 등을 고려하여 조속한 출석 조사가 필요하다는 문자를 보냈다면서 공수처 검사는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만 하면 된다. 어? 야당 후보의 경선 일정을 고려하여 수사를 서두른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말이냐? 명백한 선거 개입이자 선거 공작 아니냐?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앞서 공수처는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해서 국민의힘 김웅 의원에게도 출석 요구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 전 총장 측은 공수처는 국감 때문에 11월 초 출석하겠다는 김웅 의원에게도 10월 안에 나오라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며칠 사이인데 12월 초나 10월 말이나 수사에 무슨 지장이 있냐 이러면서 경선 전이냐 후이냐는 차이밖에 없지 않느냐, 그렇다면 무슨 뜻이냐 이런 얘기죠. 경선 전에 망신주기를 통해서 가장 강력한 야권 후보의 지지율을 떨어뜨리겠다는 그런 뻔히 보이는 그런 속셈 아니냐 하고 굉장히 분노하고 있습니다. 자, 이래서 되겠습니까? 아니, 선거 일정, 대선 지금 경선 일정이 불과 며칠이 남지 않았는데 이렇게 꼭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국민 여러분, 공수처가 이렇게 선거의 미묘한 시기에 두 검사를 이렇게 소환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온당하다고 보십니까? 공수처의 본분을 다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그러면서 이 대선 캠프, 윤석열 캠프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공수처는 정치 공작을 위해 헌법과 법률에 따른 사건 관계자의 인권을 송두리째 무시했다. 이래도 되는가? 라면서 검찰도 언론도 국민도 이런 수사 방법은 듣도 보도 못한 것이다. 이렇게 참 분격, 분노, 저항적 분노를 표명했습니다. 공수처가 최소한의 비협조적이라는 체포영장을 건너뛰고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하지만 사건 관계자가 변호인 선임 등의 사유로 일정을 조율하는 것은 당연한 절차적 권리가 아니냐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윤 전 총장 측은 당사자에게 소명 기회를 주기 위해서 체포영장이 아닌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구속영장이 체포영장보다 당사자에게 유리하다는 뜻이냐 하고 반문했습니다. 이런 궤변이 어딨나? 어? 라면서 토요일에 구속영장을 청구하였는데 손준성 변호인은 이틀 뒤인 오늘 오후 언론을 통해서 그 사실을 알았다는 것. 이게 뭐냐 이거죠. 이런 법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것도 검사인데, 상대가 검사인데, 예? 이런 정치 공작을 위해서라면 형사소송법상 방어권 보장은 뒷전이니라 하고 이 캠프는 정말 격렬하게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공수처 검사가 이런 기상천외한 방법을 혼자 생각하여 결행했을 리는 없지 않나. 누가 지시한 것인가 라면서 제보 사주로 윤석열 후보를 쓰러뜨리려는 1차 공작이 통하지 않으니까 이제는 영장을 사주하는 2차 공작에 나선 것인가 라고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윤석열 캠프만이 분통을 터뜨리는 게 아니고 전 야권, 전 국민이 분통을 터뜨릴 수 있는 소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같은 검사를 어떻게 이렇게 토요일 날 영장을 한 것을 오늘 언론을 신문을 보고야 알게끔 했다는 거, 이건 말이 됩니까? 정말 듣보잡입니다. 네. 그러면서 손준성 검사에게 억지 적용된 공직선거법 위반, 선거방해 등 혐의는 곧 부메랑이 되어 부메랑이 될 것이다. 공수처 관계자들에게 나중에 분명히 되돌아갈 것이다. 엄정하게 되돌아 부메랑이 될 것이다 라는 굉장히 분노의 표시를 감추질 못했습니다. 정치적 중립성을 잃은 공수처, 오늘 국민들 앞에서 존재 가치를 잃었다 하고 선언했습니다. 예, 오늘 국민들 앞에서 공수처는 정치적 중립성을 잃었다고 주장을 했다는 것은 바로 윤석열 캠프 거기서 선언적으로 얘기한 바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정치 중립성을 잃은 공수처는 오늘 국민들 앞에서 존재 가치를 잃었다라고 주장하는 이 윤석열 캠프의 이 말을 속에 이 국민들은 굉장히 분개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는 이런 부분이 있지 않느냐라는 것이 지금 여론의 일부입니다. 자, 꼭 공수처가 이런 식으로 꼭 해야 했는지, 손준성을 구속영장을 치고 이렇게 하고 또 공수처가 국감을 앞둔 김웅에게도 10월 내 출석 요구하고, 도대체가 왜 공수처가 이렇게 힘을 쓰고 있습니까? 이 선거일 벽도에서 왜 이렇게 과격하다고 느껴지는 이러한 조치들을 함으로써 검사들 두 분을 이렇게 몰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수사몰입니까? 아니면은 어떤 것입니까? 참으로 의문이 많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주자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 측 무척 지금 공격하고 있습니다. 명백한 선거 개입이자 선거 공작이라고 규정하고 있는 이 윤석열 캠프, 앞으로 이 공수처와 대선 개입과 또 중립, 정치적 중립 문제와 이런 모든 혼재된 가운데서 공수처의 위상이 아마도 상당히 복잡하게 재평가되는 그러한 혹시 일은 있지 않을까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캠프는 공수처의 손준성 검사 구속영장 청구는 정치적 중립과 적법 절차 원칙을 땅에 팽개친, 내팽개친 처사라고 맹비난했다는 바로 이 점은 야당 경선일에 임박하여 이런 정치 공작을 벌이다니 국민이 안 무서우냐라고 지금 굉장히 격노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점은 공수처가 한 번쯤 공수처의 위상을 정리해 볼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공수처. 과연 공수처는 무엇인가? 공수처는 어떠한 수사기관인가? 국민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공수처가 왜 두 검사를 이런 식으로 이 선거일 앞두고 꼭 이렇게 해야 되는가? 이것 국민들이 참못 궁금해합니다. 아니, 궁금함을 넘어서 앞으로 이 명제가 어떠한 반작용과 작용 반작용이 일어날지 아무도 예측을 못할 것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